호주 웨스턴 시드니 대학 연구팀은 4, 5개월의 유아들에게 두 종류의 장난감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사람 형상을 한 인형 장난감 사진과 또 하나는 자동차 장난감 사진이었죠. 남자아이들과 여자아이들은 각각 어떤 장난감에 흥미를 보였을까요? 남자는 자동차, 여자는 인형이었을까요? 성별에 관계없이 유아들의 관심을 끈 건 바로 인형 장난감이었습니다. 이 연구는 장난감에 대한 선호도는 선천적이라는 기존의 연구를 반박하고 있습니다. 피실험자였던 4, 5개월 아이들은 성별에 따라 선호도 차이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즉, 남녀 아이들의 장난감 선호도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어른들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태어난 지 9개월만 돼도 성별에 따른 선호도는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9개월에서 36개월 유아들을 대상으로 했던 영국의 연구 결과 생후 9개월 된 남자 아이들은 움직이는 장난감에 큰 흥미를 보였습니다. 자동차나 로봇 같은 장난감 말이죠. 반면 여자아이들은 표정이 있는 인형이나 움직이지 않는 주방놀이 세트를 좋아했습니다. 이런 선호도의 차이는 36개월에 가까울수록 더 뚜렷해졌습니다. 여자아이는 노는 시간의 50%를 인형 장난감과 함께 했고, 남자아이는 노는 시간의 87%를 자동차를 갖고 놀았죠. 남자아이들만의 장난감과 여자아이들만의 장난감, 취향을 바꿔줄 필요는 없을까요? 전문가들은 핑크색을 무기로 해서 여자아이들의 흥미를 끄는 예쁜 색상의 과학도구 장난감들은 오히려 여아들이 과학과 기술에 대한 흥미를 갖는 걸 방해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같은 블록 제품이라도 여자아이들을 겨냥한 제품이 따로 있습니다. 애완견 가게 만들기나 미용실 만들기 같은 것들이죠. 여자 과학자들은 하나같이 분홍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남녀 구분이 필요 없는 과학도구 장난감들도 여자아이들용이 따로 있습니다. 남자아이들을 겨냥한 장난감은 실제와 비슷한 모양이지만 여자아이들용은 색깔도 모양도 실제와는 거리가 있죠. 2012년 미시간 대학의 연구팀은 이런 여성스러운 장난감들은 여자아이들에게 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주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여자아이들이 이런 장난감에서 보는 건 과학이 아니라 예쁜 색깔과 모양뿐이라는 거죠. 전문가들은 여자아이들만을 위한 과학 장난감은 전혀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만들어진 장난감 대신 자연을 장난감 삼아서 놀던 시절. 그때도 남자아이와 여자아이는 다른 장난감을 갖고 놀았을까요?